일본 정부 네이버의 일본 라인 지분 강탈. 공들여 일본 시장에 안착시킨 네이버의 스마트폰 메신저 라인과 관련 시스템을 아무 대가 없이 통째로 빼앗길 위기다. 이와 같은 이유 때문에 우리나라는 정부 차원에서 협상을 지원하고 장기전을 대비해 상황 반전 카드를 마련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온다. 현재 상태에서 지분 거래가 이루어지면 헐값에 라인만 뺏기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어서다. 한편 일각에서는 소프트뱅크가 라인 합병에 나섰을 때부터 이 같은 수순을 염두에 뒀을 가능성이 있다는 추측도 나온다. 결국 모든 상황이 자신들에게 유리한 쪽으로 전개될 걸 아는 일본 당국과 소프트뱅크가 라인야후와 여론을 앞세워 네이버를 쫓아내려는 기획에 손을 잡았다는 해석이 가능하다. 사실상 강탈이다. 지분 변경 협상에 나서라는 압박에 이어 지난 8일엔 라인 개발의 핵심 인물이자 라인의 아버지로 불리는 신중호 라인야후 최고 상품 책임자 CPO가 사내 이사직에서 물러났다. 이데자와 다케시 대표 CEO는 경질로 여기지 말아달라고 했지만 업계에서는 네이버의 영향력을 약화하려는 조치로 보고 있다. 신 CPO의 퇴진으로 라인야후 이사진은 전원 일본인으로 재편됐다. 라인의 네이버 위탁 업무도 순차적으로 종료할 예정이다. 왜 네이버가 공들여 키운 메신저 라인을 일본에서 가져가려 하는지 그 이유를 알아보자. 일단 네이버 라인 메신저는 일본에서 90% 이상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다. 우리나라 카카오톡 이상으로 일본 국민들이 사용하고 있는 메신저이다. 그런데 라인야후는 지난해 11월 라인 이용자와 거래처, 종업원 등 개인정보 44만 건이 유출됐을 가능성이 있다며 네이버 클라우드를 통해서 제3자의 부정한 접근이 있었다고 밝혔다. 이어 추가 조사를 통해 유출됐을 가능성이 있는 개인정보 수가 51만여 건으로 늘었다고 했다. 2023년 11월 라인 51만여 건 개인정보 유출 사고로 일본 정부에서 라인야후의 원인 규명을 요구하였고, 일본 입장에서는 대규모 개인정보와 비밀을 가지고 있는 라인의 모회사가 네이버이고 한국 회사인 것이 껄끄러운 상황이 되었다. 그런 이유로 2024년 3월 일본 총무성에서 1차 행정지도로 네이버와의 자본관계 재검토 주문하였다. 한마디로 소프트뱅크에 라인 지분을 인수하라는 주문이다.
결국 일본 총무성은 지난 3월 라인야후가 시스템 업무를 위탁한 네이버에 과도하게 의존해 사이버 보안 대책이 충분하지 않다고 지적하면서 네이버와 자본관계 재검토를 포함한 경영체제 개선을 요구하는 행정지도에 나섰다. 라인은 뉴욕과 일본에 상장되어 있으며 지분관계는 네이버와 소프트뱅크가 50%씩 출자한 지홀딩스가 라인의 지분을 64.5% 가지고 있고 나머지는 개인주주들의 몫이다. 여기서 큰 문제는 네이버 라인 메신저 사용자가 일본인 이외에 동남아, 남미, 한국 등 전 세계적으로 퍼져 있다는 것이다. 이와 관련 아사히 신문은 첫 행정지도 이후 라인야후가 제출한 보고서 내용에 네이버와 네트워크 완전 분리에 2년 이상 걸린다는 전망과 구체적이지 않은 안전관리 대책이 담겼으며 이에 일본 정부가 분노해 추가 행정지도를 내렸다고 보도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 니케이도 지난 6일 총무성이 라인야후가 내놓을 대책에서 네트워크 분리와 안전관리 강화 외에 네이버와 위탁관계를 얼마나 끊어낼지를 최대 논점으로 보고 있다고 짚었다. 일본 집권당에서는 라인이 공공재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라인과 네이버 간 연결고리를 끊어야 한다는 노골적 목소리가 나온다. 라인야후는 일본 정부에 보고서를 제출하며 2026년까지 네이버와 시스템을 완전 분리하겠다는 내용을 포함하였지만 총무성은 4월 16일에도 사고 재발 방지책이 불충분하다며 2차 행정지도를 한다고 발표하며 7월 1일까지 구체적 대안을 제시하라고 행정지도를 했다. 이에 라인야후 시가 5월 8일에 정보 유출 문제 대응책을 발표하며 네이버와 위탁관계 종료 및 기술 독립 추진, 네이버 소프트뱅크와 협상 시작을 알렸다. 기자회견 내용은 다음과 같다. 총무성의 이례적인 자본관계 재검토 요청에 대해서도 총무상이 강조한 것은 네이버의 라인야후에 대한 자본 영향력이 커서 위탁관리가 적절하게 이루어진다고 말하기 어려운 관계에 있다는 것이라며 위탁관계를 제로로 만드는 것과 관련해 자본관계는 안 건드려도 되지 않나 하는 생각도 하는데 자회사 라인 야후로부터 강력한 요청을 받았기에 이를 물리칠 수 없다고 설명했다.
한국에서 제기된 기업 강탈 비판에 대해서도 반박했다. 그는 네이버가 이 문제에 결코 소극적이지 않다며 전날 라인 야후가 업무 위탁을 제로로 한다는 발표를 할 수 있었던 것은 네이버가 적극적으로 협력했기 때문이라고 말했다. 이어 네이버가 자본이 큰 회사라 이런저런 의견이 나오고 있고 여러 사람이 교섭 중이라 하나의 입장이 아닐 수 있다며 적어도 CEO끼리는 어떻게 해결하자는 눈높이가 있고 중장기적으로 라인 야후의 성장에 가장 좋은 선택을 하자는 생각이라고 강조했다. 양사가 납득 가능한 형태로 절충점을 찾을 방법은 없느냐는 질문에는 소프트뱅크도 네이버도 모두 상장사고 주주들이 존재하는 이익 단체라며 서로가 성장할 수 있는 것이 둘 다 해피 해피한 것이고 서로가 참아야 한다면 unhappy unhappy한 것이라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지금은 서로에게 플러스가 되는 방법은 무엇일지를 논의하고 있다고 전했다. 증권가에서는 네이버가 전량 지분을 넘길 가능성은 없다고 보지만 1주만 넘어가도 경영권을 잃게 되기 때문에 2대 주주로 넘어갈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으며 네이버가 보유한 지분을 소프트뱅크가 전부 인수하기에는 재무적 부담이 크고 일본 이외에 대만, 태국 사업과 라인망가, 네이버제트 등 다양한 사업이 연결되기 때문에 전체 매각은 어려울 것이란 전망이다. 라인야후의 시가총액이 2조 8,400억 엔 약 25조 원 규모인 것을 감안하면 네이버가 지닌 라인야후 가치는 8조 원 이상이다. 네이버가 보유한 라인야후의 가치는 경영권 프리미엄을 포함해 10조 원대로 추산된다.